저희는 이제 부산을 떠나서 어디로 가죠, 선생님?
대구로 이동합니다.
네. 지금 저
대한민국 보수의 성지.
안녕하세요. 인문학협동조합 장병극입니다.
김의원입니다. 엄청나네요, 규모가.
놀랬습니다, 저도.
그러니까
동대구역 이렇게 컸나요? <laughs> 네.
와, 제가 그냥 상상했던 도시랑 완전 달라졌어요.
저희 경부선 재래선 타고 왔었잖아요.
네네.
선생님 혹시 잠들기 전에 잠시 풍경 보셨어요?
네. 잠깐 봤죠.
네, 낙동강 따라서 이렇게 비도 밖에 조금 조금씩 내리고 혹시 뭐 이렇게 우수에 젖은 상상과 감상 같은 거 좀 있으셨어요?
음, 음. 아, 나는 제 기차 탈 때 그런 거 안 해요. 기차 탈 때 그냥 뭐 낙동강이면 낙동강은 아름다운 강인 거지 뭐.
그러면 음, 거기서 끝이에요?
예.
네.
이제 녹조가 있느냐 남아 있느냐 아니냐를 좀 보게 봤는데 그렇게 지금 봐서는 그렇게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맞아요. 녹조가, 녹조라떼로 유명한 낙동강 때문에 저희 여기 동대구역에 이제 내려서 오늘 대구 어디 어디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음. 음.
네.
오늘 대구 읍성을 중심으로 움직이게 될 텐데 그 대구 읍성의 바로 동쪽이 이 대구의 제일 번화가 동성로예요.
네네. 아, 예.
그 동성로를 일단 보고 그 주변을 돌게 될 텐데 어, 지금 여기 동대구역을 보니까 동성로는 또 얼마나 바뀌어 있을지 너무 기대되는데요.
네. 네. 동성로 여기서 한 전철로 두세, 두세 정거장 정도 되죠, 아마.
중앙로역으로 가면 되니까 아마 그럴 겁니다.
네네. 네. 날씨도 벌써 여기 대구 오니까 조금 달라진 것 같아요. 쌀쌀해진 것 같은데 얼른 추위를 무릅쓰고 <laughs> 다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쌀쌀하죠. 예, 예. 예.
그러면 동성로로 이동을 해보시도록 하죠.
예. 예, 이동하시죠.
가시죠. 네. 동대구역에 내렸다가 예, 놀라움을 금치 못했죠.
네.
신세계였는데
신세계를 보니 정말 신세계더라고요.
<laughs> 그렇죠. 오늘 이제 경상 가명부터 근대 역사박물관, 그리고 이이팔 기념공원, 네, 그리고 국채보상 기념관까지 해서 어, 국채보상로죠. 지금 행정지명상 네, 국채보상로를 따라서 쭉 이렇게 한번 탐방을 해본 다음에 또 대구시청을 한번 갔다가 제가 살짝 서쪽으로 뜀뛰기를 해서 어, 그 유명하다는 정치인분들도 그렇게 많이 방문하고, 어, 전국에서 삼 대 시장으로 알려져 있는,
네. 경북의 민심을 알 수 있는 곳이죠.
예, 그렇죠. 서문시장, 저희도 한번 보고자 도대체 어떤 곳인가 한번 보고자 서문시장 한번 봤다가 다시 한번 입이 쩍 벌어지면서 감탄을 금하지 못하고 <laughs> 그리고 여기 근처에 달성공원 잠시 봤다가, 예, 삼성상회도 또 있었죠.
음. 네. 네.
예, 우리나라에서 지금 가장 큰 기업이죠.
갤럭시의 고향이죠.
예, 갤빛이.
아, 이거 얘기하면 안 돼?
<laughs> 그리고 대구에 대한 인상, 그리고 동성로에 대한 인상이 어떠셨는지 간단하게 조금 말씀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언론에 비친 대구가 되게 거짓말 투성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떤 부분에서요? 언론은 거짓말하면 안 되는데, 정론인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데 제가 서울에 살면서 접한 대구에 대한 소식은 대구 경기가 굉장히 침체되어 있고 대구는 굉장히 고령화 사회로 빨리 이행하고 있는 중이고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어제 동대구역에 왔을 때 일단 놀랬고 고령화된 도시에 뭐 이렇게 삐까번쩍하게 건물을 크게 올렸을 것이며 또 동성로에 갔을 때 저 홍대인 줄 알았다 그랬잖아요.
음. 네네. 네. 네. 사실 명동이죠, 뭐. <laughs>
와, 씨. 그러니까 누가 대구가 침체됐다라고 얘기를 했는지 저는 분명히 그 경기가 침체되어 있고 그런 도, 그러니까 광역시 중에 되게 인구도 계속 줄어들고 그런 문제가 많다라는 도시로 인식을 하고 있었는데 오히려 굉장히 좀 오늘 서문시장도 그렇고 동성로도 그렇고 엄청 활성화되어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 과연 조선시대부터 이어져 오는 상업의 도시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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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 어제 저희가 이제 저녁쯤에 동성로를 가보니까 실제로 <laughs> 수많은 젊은이들과 <laughs> 수많은 상점들과, 네, 그 놀라움에 이제 금치 못하면서 어, 신비 백화점에서도 뭔가 사고 싶은데 돈은 없어서, 예, 선생님이 좋아하시는 향수, 예, 시향만 해보고, 예, 이따가 가서서 뭐 향수 사실지 모르겠는데, 예, 구경만 하실 거예요.
어우. 음. 아, 아, 이 사진 않고요. 어차피 시향을 하면 뿌리게, 뿌리게 되기 때문에.
If you want a lover, I'll do anything.
그럼 저는 몸에 살짝 뿌릴게요.
네.
예, 사실 오늘 지금 저희가 여기 오기 전에, 어, 대구에서 유명하다는 그 매운 갈비찜이죠.
네.
예, 찐갈비를 먹고 와서 사실 마늘 냄새가 많이 나요 지금. 예. 기본이 순한 맛, 중간 맛, 매운맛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한다는데, 순한 맛도 기본적으로 매운 거 이렇게 자주, 자주 안 드시는 분들은 매울 거예요.
매울 거예요.
그리고 보통 맛은 그냥 매워요.
음.
예. 진짜 매운맛은 생각, 그러니까 저희가 직접 먹어보진 않았지만은, 예, 다음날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화장실 가셨을 때.
놀이기구, 놀이기구 타듯이 먹어야지.
예, 막 롤러코스터 타듯이.
그치?
예, 우악, 우악! 예, 대한제국기에 철도를 놓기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이제 근대식 건물로 가장 크게 만든 역이 부산역이었는데, 대구역 같은 경우에는 목조 건물로 이제 크게 지은 편이고, 제가 왜 역을 이렇게 크게 지을까, 왜 이런 역을 화려하게 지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었는데, 동대구역에서 이 거대한 역의 규모를 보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역이 사실상 그 도시의 표상을 대리하기도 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아, 여기 그 도시의 모습을 대변한다?
예, 처음에 그 도시의 역에서 내렸을 때 그 세련된 공간과 굉장히 화려하고 거대한 어, 건축물의 구조와 조우했을 때 사람들은 일단 그 도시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인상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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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도시에 도착했을 때 그 역이, 역 혹은 공항 혹은 터미널에 들른다는 거는 이제 그 도시에서 만나는 가장 첫 공간이니까 그 역을 짓는 사람들은 역을 지으면서 설계를 할 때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 도시의 첫 인상을 가장 강하게 남기는 방법으로 건물을 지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예. 동성로와 중앙로가 과거에 이제 본정으로서 이제 역할을 했던 곳이고, 일본인들이 또 가장 많이 모이게 되었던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대구 같은 경우에는 이미 어느 정도 자본을 가지고 있는 일본인들이 경부철도가 놓여지기 시작할 무렵에 집중적으로 대구로 유입되기 시작한 점, 그런 점은 다른 대도시와 비교했을 때 약간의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일부러 좀 일본인들이 그 교통의 거점, 중간 거점을 장악하려는 의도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우리가 국채보상운동 시기를 다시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게, 제가 아까 경상감영에서 잠깐 얘기를 드렸던 바 있지만 천구백오 년도까지만 해도 대구에는 대구 읍성이 있었습니다.
네네.
이곳이 옛 경상감영이 있던 자리고요. 그 옛 경상감영은 그러니까 대구도 서울같이 예전, 예전에 서울같이 성이 있었는데 그 대구 읍성의 중심이 여기 경상감영 자리입니다.
아, 네, 그렇죠. 예.
대구 읍성이 있었고 경상감영이 그 대구 읍성의 중심지 역할을 하고 있었던 거죠.
네네.
그 성을 주변으로 해서 그런 상인들이 모여 사는 거류지가 형성이 됐던 것인데, 천구백오 년도에 그 경상감영에서 근무하고 있던 관리가 일본인 상인들과의 밀약하에 그 대구 읍성을 철거하기 시작합니다.
네. 아, 예.
철거했던 이유는 이제 일본인 상인들의 상권을 더욱더 넓히기 위함이었는데, 일본인 상권, 일본인 상권이 성 바로 옆에 형성되면서 철도는 건설이 됐는데 바깥으로 뻗어나가기에는 조선인들이 바깥에 있고, 근데 안쪽으로 들어가기에는 대구 읍성이 막고 있었던 거죠.
네. 네.
대구 읍성이 그런 방식으로 어쨌든 그 과정에서 허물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일본인 상권들은 점점 더 안으로 오게 되었고요. 그래서 동성로 주변에 지금 형성되어 있는 강한 상권도 사실은 그 당시부터 일본인들이 만들어 놓은 상권이라고 해도 크게 모자람이 없을 겁니다.
동성로가 결국은 어, 일본인의 어떤 경제적인 이익선으로서 지속적인 확장을 꿈꾸는 과정에서 지금의 모습으로
네. 네. 대구는 동성로 자체가 매우 번화해서 우리가 부산에서 느꼈던 어떤 도심, 도심지가 잠깐 바깥으로 퍼지는 느낌이었던 거랑은 달리 지금 대구는 굉장히 중심지가 잘 살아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어, 뭐 어떤 분들은 대구의 원도심, 그러니까 동성로를 중심으로 한 원도심이 많이 이제 침체되어서 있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저희가 실제로 어제 저녁에 가본 동성로는 어, 명, 홍대랑 명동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음. 음. 홍대인 줄 알았어요. 음.
홍, 뭐 명동에 있는 건지 <laughs> 대구에 있는 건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예. 그러게요.
예.
오늘 국채보상 기념, 국채보상운동 기념관을 우리가 갔다 왔지만 그 국채보상운동 기념관에서 보여줬던 그 대구 시민들이 국채를 갚아서 나라를 구해내자라고 했던 마음이 저는 조금 다른 의미에서 느껴졌어요. 그러니까 대구 읍성이 헐리고 일본인들의 상권이 확장되고 그런 그 당시의 분위기는 국가가 다른 나라에 의해서 계속 힘을 빼앗기는 모습을 보고 있고, 또 내가 장사하는 구역 내에서는 다른 나, 그 나라의 외국인들이 와서 자신들의 상권을 계속 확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이 국채보상운동에 대구, 대구 시민들이 참여했던 이유도 그 답답함을 해소하기 위한 마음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계속 하게 돼요. 이구지, 그지? 그러니까 나라가 힘이 없는 것이 그 당시에는 돈이 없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하셨었던 것 같고, 그 돈을 모아, 우리가 그 돈을 모아서 그 빚을 갚아버리면 저들도 힘을 못 쓰겠지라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그 국채보상운동을 우리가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때 겪었던 금모으기 운동하고 비교하는 이야기도 많이 듣게 되는데, 그러니까 이런 저거죠. 우리 아이엠에프 때 금모으기 운동하고 사실상 구조가 똑같은 거예요. 정말로 그런 것 같아요. 그 정치적으로 해결되지 않았던 문제들을 민중이 자구책으로 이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든 자기 선에서 할 수 있었던 일을 했던 그런 운동이 아닌가 싶습니다.
대구에서 발견되기도 하고 발견되고 있고, 사실 평양이라든지 평안도 지역에서도 많이 발견되는 건데, 자본, 스스로 자본을 결국 가지고 있었을 때 어, 나 자신도 그렇고, 그리고 나아가서 사회, 국가, 그 당시에는 나의 사회, 국가가 결국 조, 조선 혹은 대한제국이기 때문에 어, 나의 나라 혹은 나의 민족이 지속적으로 어, 근대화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 년대 이후에 남다른 기억을 사실은 가지고 있잖아요.
그럼요.
대구에는 지하철 참사가 있었었고, 이천삼 년도에 무려 이제 이백 명 가까이 되시는 분이 희생을 당하셨었죠. 어, 대구 지하철 방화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인재, 전형적인 사실은 인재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일단 방화하고 그 방화된 상태에서 기관사가 기사, 기, 기차를 잠그고 도망갔잖아요.
네. 네, 심지어 잠그고 도망가 버리는 바람에 수많은 사람들이 지하철 객차 안에서 희생을 당하게 된 사건이었는데, 저희가 사실은 요번에 대구 답사를 하게 되면서 어, 대구 지하철을 이제 타게 되면서 가장 또 인상 깊게 봤던 측면이 대구 지하철 일 호선에 있는 중앙로역에 여전히 남겨져 있는 그 흔적들이잖아요.
네. 네. 네.
화재의 흔적들.
네, 네, 네. 아, 아이고.
음.
나, 나 지금 거기 있거든.
대구 지하철 방화, 어, 참사를 이제 끊임없이 이제 기억을 하고 다시 재발하지 않기를 하는 마음에서 처참한 흔적이지만은 예, 보존을 해놨는데요.
네.
음, 지하철 혹은 기차와 관련된 문화와 흔적을 얘기를 할 때 대구 지하철 같은 경우에는 대한민국 지하철사에 있어서 결정적인 이제 변화의 계기를 몇 가지를 마련을 해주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가장 저희가 이제 체감상으로 느낄 수 있는 것은 일단 의자가 바뀌었죠.
그렇죠. 딱딱하게 바뀌었죠.
네, 과거에 이제 푹신푹신한 시트 소재로 이제 만들었다면은 이 대구 지하철 참사를 계기로 어, 지하철 객차 내부를 불연성 소재로 전면적으로 이제 바꾸게 됩니다. 서문시장에도 사실은 화재의 기억들이 좀 남아있죠.
화재가 있죠. 있었죠.
네.
뭘 근데 뭐 불났다는데 흔적을 모르겠는데?
네, 이게 다 흔적, 화재 흔적이에요.
굉장히 큰 화재가 또 얼마 전에 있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러한 흔적들을 최대한 이제 빨리 복구를 하고 그 상권이 이제 최대한 또 원상적으로 이제 원활하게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시도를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어, 불, 화재죠.
네. 네.
대구에 또 화재에 대한 여러 가지 슬픈 기억들이 있다 보니까 재발되지 않도록 하고 있는 여러 가지 또 분면들도 함께 이제 관찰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대구에 대해서 공부하고 또 대구를 돌아다니면서 아, 이런 상업의 중심지, 그리고 또 동대구역 옆에 있는 그 백화점, 거대한 백화점을 보면서
신세계에서 신세계를 봤던. 네.
그러니까 아, 그 이 명품의 도시, 상업의 도시, 동성로도 그렇고 다른 길도 그렇고 대구는 정말 상업의 도시가 맞더라고요. 삼성도 여기서 발원했잖아요.
네. 결국 근대 자본주의가 상업과 아주 밀접하다 못해 그게 사실 본질이잖아요.
네. 상업을 위해서는 공산주의도 받아들일 수 있는. <laughs>
저에게는 대구란 돈의 도시였습니다. <laughs> 돈이 없어도 어, 그림의 떡이지만은 한 번쯤은 보면서 여러 가지 어, 그런 얘기들을 해볼 수 있는 그런 도시인 것 같습니다.
네.
대구 지하철 삼 호선은 모노레일로 개통된 최초의 노선이기도 한데요. 전국 시도에서 유일하게 이제 볼 수 있는 사실 노선이기도 해요. 모노레일이라는 것은 레일이 하나인 거예요. 대구 지하철 삼 호선 같은 경우에는 지상으로 이제 모노레일을 구축을 한 다음에 이제 사-, 실제로 상업적인 운전을 하고 있고요. 이 지하철 같은 경우에는 어, 고가 이 도로라든지 고가 어떤 철도에 대한 거부감이 우리나라에서는 상당히 많아서 최대한 어떤 그 고가 설비가 갖추어지더라도 어, 폐쇄적인 도시의 폐쇄적인 느낌을 이제 주지 않도록 개방감을 최대한 주도록 하기 위해서 지상 삼십 미터 이상 건설을 하고, 어, 실제로 햇빛이 채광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고려를 한 노선이라고 해요.
음, 음,
또 무엇보다 이제 조-, 지상 높이에 높은 공간에 그렇게 건설이 되면서 관광객이라든지 도-, 어, 대구라는 도시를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냥 모노레일 대구 지하철 삼 호선을 타고 다니면서 어, 대구지, 대구 시내를 날 좋은 날은 한 번에 관찰할 수 있는 <laughs> 예, 그런 어떤 교통수단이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좋은 거죠, 그런 건.
네, 그래서 날 좋은 날에 어, 대구 지하철 삼 호선 타시고 대구 시내 한번 경치 한번 감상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이번 역은 신남, 신남역입니다. 내리는 문은 오른쪽입니다. 문양 또는